안녕하세요. 달팽이 영성입니다. 이번 강의는 성경 교육과 전도에 관해 살펴보겠습니다. 앞선 1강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성경을 주신 목적과 그 내용에 관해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셨고 우리는 그 성경을 통해 그의 사랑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 사랑이 모든 이에게 필요하듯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유는 죄의 종 되었던 모든 사람에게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성경 교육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필수 사항임을 먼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성경 교육이 필요한 이유는 첫째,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입니다. 죄의 굴레를 벗고 의의 옷을 입은 성도는 계속하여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연단하는 것은 말씀으로 양육받는 자에게 허락된 은혜입니다. 성경 교육이 필요한 두 번째 이유는 성경을 해석하고 이해하는 것이 바른 해석의 기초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대로 성경을 해석할 위험이 있습니다. 이는 나아가 내 생각과 나의 계획을 합리화하기 위한 수단으로 성경을 이용하게 되는 불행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는 단계에서 한 계단 올라 바른 성경 교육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의 보화를 누려야 하겠습니다. 성경을 읽으면 예수님에 관해 알게 됩니다. 성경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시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복음 그 자체이신 스스로를 전하며 하나님 나라에 관한 말씀을 전하십니다. 예수님의 복음 전파는 제자들에게 이어지고 제자들은 언제 어디서나 쉬지 않고 전도합니다. 과학 용어 중 열 전도는 뜨거운 부분에서 차가운 곳으로 중간 물질을 통해 열이 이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복음 전도는 뜨거운 그리스도의 심장이 차갑게 식어져 버린 영혼들에게 나를 통해 전달되어지는 과정입니다. 전도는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시며 천국을 소망하는 자의 삶이 어떠한지에 관한 뜨거운 간증을 나누는 것이며 내가 가진 행복의 이유를 궁금해하는 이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우리는 내 안에 가득한 하나님의 사랑을 잘 전하기 위해 전도를 배워야 합니다. 단순히 내 능력을 뽐내기 위함이 아니라 좋은 통로로 사용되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그러합니다. 또한 말로만 그치는 전도가 아니라 삶으로 그 사랑을 전해야 합니다. 사랑이 없으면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울리는 꽹과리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사랑을 온전히 누리고 그 사랑 전하며 삶의 환경 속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맡기신 예수님의 지상 명령이며 우리가 마땅히 감당해야 할 하나님의 뜻하심입니다. 이 사명 잘 감당하여 예수님 다시 오실 그날 착하고 충성스러운 종이라 칭찬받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성경교육과 전도에 관해 살펴보았습니다. 성경교육은 단지 몇 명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기 위한 모든 사람은 성경을 배워야 합니다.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되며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 복음 전파에 힘을 쏟게 됩니다. 나의 행복의 이유를 묻는 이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하게 고백할 때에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더욱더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세례교육 내용 갈무리는 마치고 다음 호에서는 세례교육 겉핥기 마지막 시간으로 세례 관련한 질문들과 문답 시 물어보시는 질문 베스트 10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